와, 느티나무님이 어마어마한 느티나무님이 계시네. 이야, 삼백이십 년 되셨어요. 삼백이십 년. 그러니까 삼백칠십 년 되신 거죠? 부곡중학교예요. 부곡중학교 뒤편에 있어요. 뒤편에. 뒤편에. 우와, 엄청난데요? 느티나무예요. 느티나무. 이야, 외과 수술 하나도 없고요. 삼백칠십 살 되셨는데 어쩜 이러지? 오, 이렇게 건강하셔. 이야, 이렇게 건강하신 분, 어, 나무님 만나면은 기분이 <laughs> 좋아. 여기 또 무슨 전설도 있나 봐요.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. 어, 어느 해 봄 한창인데, 어우, 느티나무는 싹도 돋지 않았대요. 한꺼번에 활짝 피면은 풍년이 들고 여기저기 찔끔찔끔 피면 흉년이 든다고 했다. 한 도인이 지나가면서 올해는 특별히 풍년이 들 것이다 그랬더니 <laughs> 며칠에 봄비가 내리고 <laughs> 느티나무가 활짝 피고 가을에는 대풍이 들었다라는 전설이 있네요. 와, 오, 오. 아, 의왕시에서 줄기를 넘어갈 수 있으니까 위에를 다 당겨놨어요. 이렇게 서로서로. 그렇지. 이게 받치지 않고 위에서 이렇게 당겨도 이게 무게 때문에 어, 넘어질 수 있으니까, 부러질 수 있으니까 저렇게 해놓는 것도 방법이거든요. 와, 진짜 좋네. 수고가 십육 점 삼 미터. 밑에다가는 또 이렇게 평상을 펴놓고 마을 주민분들은 아무도 없어. <laughs> 그러겠죠? 요즘 뭐, 어, 농촌 지역이 아니니까 여기도, 여기 또 다 아파트 들어서 있고, 지금 저쪽으로는 다, 저기 아마 교통대학교 거예요. 아마 교통대학교 뒤쪽에 의왕 철도박물관 있고 하는 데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, 아, 이게 사시는 주민분들은 많지 않아. 그래도 우리 느티나무님은 여기서 삼백칠십 년 동안 자리를 잘 하시고 계시니까, 아, 멋져요, 멋져. 아, 좋습니다. 이렇게, 오, 진짜 시원한데? 바람이 살살살 부니까 너무 좋아요. 이야, 우리 느티나무님 너무 멋있어요. 화이팅! <laughs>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